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et's go! 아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쏟아지는 구름에 앉아 한 잔 술을 마셔요. 콜콜이 차가니 따라 따라요. 알쏭달쏭 정말 알쏭달쏭해 날 보는 눈빛 멈추고 청춘은 당신이 난 좋아요. 사랑아 취하지 마 언제나 한 송이 두 송이 꺾어봐 내 꽃을. 나는 사랑의 여왕 당신만 사랑할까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내 가슴에 불을 질렀네. 나는 여왕처럼 사랑의 여왕처럼 드레스를 휘날리며 밤샘으로 나 춤출 거야. 이라는 우리 둘이 단둘이 사랑 노래 불러요. 주거니 받거니 뚜루뚜루루. 알콩달콩 정말 알콩달콩해 날 보는 눈빛 멈추고 청춘은 당신이 난 좋아요. 사랑아 취하지 마 언제나야. 한 송이 두 송이 꺾어봐 내 꽃을. 나는 사랑의 여왕 당신만 사랑할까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내 가슴에 불을 질렀네. 나는 여왕처럼 사랑의 여왕처럼 드레스를 휘날리며 밤샘으로 나 춤출 거야.
사랑의 여왕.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홍지윤입니다. 오늘 이렇게 홍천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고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그런데 예쁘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으신 분들이 모이셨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네! 정말 즐거우신가요? 네! 아우, 목소리가 크니까 저도 목소리가 크게 나옵니다. 앞서서 불렀던 제 사랑의 여왕이라는 노래는요, 제가 최근에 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 이찬원 씨가 같이 노래를 불러주신 적이 있으세요. 예. 찬원 씨가 평소에 굉장히 의리가 <laughs> 좋아가지고 이렇게 또 같이 불러주셨는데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이찬원 씨에게 감사하다는 얘기, 그리고 또 같이 들어주신 찬스님께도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오면서 바깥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져가지고 야외 행사면 어쩌나 굉장히 떨면서 왔어요. 그런데 우리 홍천 문화재단께서 여기서 이렇게 좋은 실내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따뜻하게 노래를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제가 띄워드릴 노래는요, 제 노래 중에 촉이 와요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같이 좀 해주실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같이 해주실 건가요? 어떤 거요? 촉이 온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촉이 와요 저기 와 하면 여러분들께서 같이 촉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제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촉이 와요 저기 와. 퍼펙트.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그러면은 이어서 촉이 와요를 띄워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환호성은 가수를 기쁘게 하고 또 여러분들의 건강에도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촉이 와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만날 사람은 꼭 만나요. 왠지 내 사랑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놓치면 후회할 거야. 왠지 내 운명이라는 예감이 들어요. 사랑이 있던 건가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내게 와요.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만날 사람은 꼭 만나요. 왠지 내 사랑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놓치면 후회할 거야. 왠지 내 운명이라는 예감이 들어요. 사랑이 있던 건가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내게 와요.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저기 와요 저기 와 딱 저기 와요. 만날 사람은 꼭 만나요. 만날 사람은 꼭 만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같이 해주신 덕분에 제가 아주 신나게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연말 콘서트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말을 많이 하지 않는데 오늘 말이 조금 많아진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행사장에 오면은 항상 이 고민에 제가 좀 빠집니다. 경연 때 사랑을 받았던 유명한 노래를 해야 할 것이냐, 아니면 새로 나온 저의 신곡을 해야 될 것이냐, 여기서 굉장히 제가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laughs> 둘 다요? 저희는 정해져 있어요. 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유명한 곡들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막 신나고 같이 즐겨주실 수 있는데 또 신곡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근데 앞서 이제 박상철 선배님께서 하신 것처럼 롱런할 수 있는 가수가 되려면 아무래도 자기 노래를 꾸준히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 제가 이 노래를, <laughs> 제가 이야기를 왜 자꾸 주저리 주저리 하냐면 다음 노래도 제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음 노래도 제 노래예요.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그 분내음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도 가사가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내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없냐. 깔끔한 술잔에 시 한 수도 좋지만 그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용기를 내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수염을 살살 두드려 봄바람을 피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달빛도 취하고 내 맘도 취했다. 어찌하여 아이가 되느냐. 흔들려 나락에 어깨 찢어졌지만 어리광은 엄마한테 하거라. 연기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백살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 삐죽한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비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멋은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모르시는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박수를 많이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방금 제 신곡을 불렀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왔으니까 아시는 곡들을 그래도 한 곡쯤은 하고 가는 게 좋겠죠? <laughs> 그래서 제가 또 홍천은 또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행사를 하면서 많은 지역에 배를 띄워봤는데 홍천에는 아직 한 번도 띄워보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홍천에 배 한 번 띄우고 이제 가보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배 띄워라가 항상 저는 엔딩곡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바람개비는 오늘 없어요. <laughs> 배 띄워라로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여러분들 어쨌든 2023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에는 행복한 일, 건강한 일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세요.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배.
띄워라 아야 번인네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자, 여러분 다 같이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야 번인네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파란 골재 언제나 기다리나 수리꽃 같이 뜨니 이때가 아니려나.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인네야 배 띄워서 가자. 그리워 서럽다고 울지만 하자. 바람이 없으면 너를 잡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리자. 강 건너 번인네 그 앉아서 기다리랴. 그리워 서럽다고 울지만 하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버님네 배 띄워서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와, 역시 우리 홍지윤 잘 가라고.